여기가, 여기가 어디냐면은 제가 여기다 돌배나무 심어 놓은데, 근데 돌배나무가 지금 안 보이죠? 여기에 돌배나무 있는 거 이거 뭐죠? 이거 환삼덩굴 걷어주다가 그때 여기 벌에 쏘여가지고, 아, 엄청 벌에 쏘여가지고 그냥 놔뒀었는데, 똑같은 이거 쌍살벌인지 뭔지 누가 그러더라고요. 이게 이 벌집이 이렇게 뱀어물처럼 생긴 벌집이 있거든요. 이거하고 똑같은 거였는데 이 벌집은 알아서들 없어졌더라고요, 벌들이. 그래서 여기도 보니까는 얘네들이 다 나간 것 같아요. 없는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오늘 지금 걷어주려고 그럽니다. 아, 걷고 걷고 다시 한번 요 영상 찍을게요. 보이죠? 지금 대충 걷어가니까 여기 있네요. 이게 벌집이 꼭 진짜 뱀껍데기 마냥 생겨갖고, 에? 이거거든요, 이거. 아, 그때 요, 요거, 요거에서 쏘여가지고서는, 씨, 지금 나간 거 확실하네요. 이거 다 서둘러서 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돌배나무입니다. 그래도 상태가 아주 나쁘지는 않아요. 그 한여름 이 넝쿨에, 환삼 넝쿨에 쌓여 있었는데, 아유, 그래도 다행입니다. 뭐, 이 정도만 한 것만 해도. 아, 요놈의 요거, 요거, 요, 조그만 벌집 같지도 않은 벌집 때문에 그 고생을 했네. 아. 돌배나무가 이거하고 이거 해서 두 그루 심어 놓은 거죠. 저거는 그래도 잘 자랐는데 얘는 조금 햇빛을 못 봐갖고, 뭐 앞으로 잘 자라면 되죠. 에휴, 우리 벌판이 생각하면 마음이 아파. 또 여기를 언제 틀어막든지 지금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상으로 그 돌배나무에 감겼던 거 환삼덩굴 덩굴들 다 벗겨줬습니다. 이상으로 마칩니다.